고2 마더텅 40쪽 57번입니다. 자, 여기 끈 있고 용수철 있고 여기에 힘이 작용했고 등가속도 운동하고 나에서 용수철 상수는 K, 늘어난 길이는 일정하다.
네. 네.
자, 탄성력식 기억나요?
탄성력의 식이 있었어요?
그쵸. 탄성력은 마이너스 KX입니다.
마이너스 XK?
K가 용수철 상수고 X는 변형 길이, 늘어난 길이.
진짜요?
그쵸.
저희 배웠어요?
그럼요.
탄성력 구하기?
평형점 하면서 안 했나? 이것도 에너지다.
아하, 그렇군요.
아, 에너지에서 배워요. 그 탄성력이 마이너스 KX라는 식이 있어요.
음,
아, 못 풀 텐데. 자, 그러면 얘가
네.
그죠? 예. 얘 전체 그러면 여기도 여기도 그렇고 가속도가 몇이에요? 똑같은데 가속도는.
가속도는 3m분의
그렇죠. 묶어서 3m분의 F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B에 작용하는 I자 힘 해볼까요? 그게 용수철이 당기는 힘 아니에요, 어차피.
네,
그럼 B에 작용하는 I자 힘은 MA.
네,
M 곱하기 3m분의 F.
3,
즉 3분의 F가 됩니다.
네,
이게 용수철 잡아당기는 힘 탄성력이에요.
음, 네,
근데 그러면 이제 3분의 F는
네,
이 마이너스는 방향이거든요, 어차피. 그래서 값을 할 때 그냥 KX만 할게요. K 곱하기 늘어난 길이 X.
음,
그럼 늘어난 길이는 3K분의 F가 됩니다.
그거,
네. 니은, 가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음,
이것도 3분의 F 아닐까요? 아니다. 얘는 3분의 2F네.
네,
가속도는 똑같은데 MA 하면 두 배라서 힘이.
네,
그러면 가에서 실이 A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3분의 2F.
네,
근데 나에서 용수철이 A에 작용하는 힘은 3분의 F. 어차피 한 줄에 걸리는 힘은 똑같거든요.
음,
같지 않다. 어? 나에서 용수철이 A에 용수철이 B에 작반이에요?
아닙니다.
아니죠. A가 용수철에 이래야 작반이죠. 정답은 1번입니다.
1번.